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길라잡이 내집게이션의 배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안산시 단원구 원곡동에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여느 안산시에 있는 다른 빌라와 달리 유일한 이억대인 신축 현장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저렴하고 좋은 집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던하고 심플한 화이트톤 인테리어 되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겠고요. 채광 또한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뭐 소파 자리에서부터 아트홀까지의 거리가 괜찮은 뭐 삼 인 가족 거주할 정도에 되는 그런 거실 공간이 되도, 되는 것 같습니다. 주방 한번 보실게요. 주방 위쪽에 뭐 서랍장, 위쪽 삼 부장, 하부장 있고요. 인덕션이 아닌 가스레인지로 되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여기 싱크대, 그리고 냉장고 들어갈 자리, 그리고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네요. 다용도실 수전 설치돼 있어서 이쪽으로 뭐 저기 건조기라던가 어, 세탁기 이런 거 두셔도 될 만한 사이즈가 나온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용도실에서도 들어오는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에 나와서 안방을 보시게 되면 전체적인 사이즈, 부부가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겠고요. 고급스러운 붙박이장 이렇게 <laughs> 들어가져 있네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 구찌, 구찌백 이런 것도 <laughs> 하나 있네요. 안쪽으로 안방 욕실, 뭐 자연스럽게 뭐 화장실, 뭐 세면 이런 거 가능하고, 샤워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샤워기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이구. 안방을 나와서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두 번째 방도 적당한 침대 두고 책상 들어갈 만한 사이즈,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층고가 높아요. 제 키가 한 이 미터가 안 되니까 한 이 미터 오십, 육십 정도 되는 층고 사이즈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을 나와서 세 번째 방이에요. 세 번째 방이 두 번째 방이랑 크기가 그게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굉장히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책상, 침대 이렇게 두셔도 될 만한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너무 기본적이고 심플한 인테리어라 제가 좋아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어요. 나와서 암, 어 이제 거실, 거실 옆에 딸려져 있는 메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보시게 되면 바닥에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인테리어 하나하나 신경을 썼다는 거. 그리고 샤워 시설까지도 가능한 그렇게 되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수납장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안산시 원곡동에 있는 신축 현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까지 딸려져 있는 그런 신축 현장이 되겠고요. 이 부엌 뒤쪽으로 보이는 산이 보이시죠? 바로 산책로가 이어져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햇살이 가득한 숲조망, 숲조망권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근거리 통학에는 뭐 석수초, 관산중, 원곡고가 인접해져 있고요. 옵션으로는 에어컨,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까지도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을 말씀드릴게요. 보통 이제 안산의 신축 현장을 보시다 보면 분양가가 삼억대는 당연히 넘는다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 현장은 이억 초반부터 분양가가 스타트됩니다. 그러하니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위쪽에 있는 번호를 문의를 주시면 영상 속에 있는 저 배팀장이, 배팀장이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내집게이션의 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